돼 있지?
영상 드디어 시작했어. 드디어 신들의 전쟁이다.
아, 이거 진짜 이거.
안녕하세요, 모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커입니다.
아, 어디서 막 광고하면 안 되지.
나 간접 광고 안 해서 어차피 누가 포스팅도 안 되는데.
일단 저희랑 같은 팀 저희랑 플레이할 사람들 소개할게요. 일단 헬렌님.
F님, F님 표절.
네?
헬렌님
F님 표절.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예, 잘했어요.
아,
그 다음에 이게 누구냐? 조커님. 저번에 처음으로.
니가 하지마 임마. <laughs> 어, 왜?
조커야, 너 죽고 싶지?
아니, 살려줘.
좀 더 때려봐.
니 막 간접 광고하고.
간접 광고 아니야.
니 간접 광고했어. 너 죽고 싶지?
아, 살려줘. 살려줘.
에, 방금 인벤토리 들어와서 다들 제 능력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누구냐? 제이님.
네, 안녕하세요.
크게 해도 돼요. 크게, 크게, 크게.
네, 전 제이입니다.
예, 일단 얘가 초보예요.
야, 제이야.
네, 저 초보예요. 죄송해요.
야, 제이야, 너 지금 준영이한테 좀 다가가라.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능력 안 보나 있으니까.
인사해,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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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국게.
안녕하세요.
그렇지. 이제 너가 누구냐? 하데스. 능력 이름인데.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데스야.
난 내가 누군지 모른다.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하데스야, 인사하라고.
하데스입니다.
인사해.
하데스입니다.
그래, 그래, 그렇지. 야, 양마 홍보대사 케빈.
이름이다.
얘 이름 케빈으로 바꿨어요.
홍보대사. 홍보대사 케빈.
인사해. 야, 제대로 해.
안녕하세요.
<laughs> 제대로 해.
성동장의 홍보대사 케빈.
안녕하세요.
성동장의 홍보대사 케빈.
제대로 하라고.
탈출! 안녕하세요.
야, 아까 케빈이 죽었냐?
<laughs>
잠깐만, <laughs> 케빈을 내가 죽여버렸어. 야, 잠깐만, 내가 능력 다시 줄게. 야, 일로 와. 이거 거기서 가면 능력
야,
아,
공개된다고.
걱정마. 야, 걱정마. 나 아까 능력 기억 못했어.
아니, 누군다. 재영아, 내 눈에 봤지?
안 봤는데요?
야,
봤잖아.
안 봤는데요?
나 봤어도 기억 안 나, 지금.
모르는데요.
그니까 내가 여기서 주는 거 아니야.
전 몰라요.
야, 케빈! 이런 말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알았어, 그럼.
성질 내지 말라니까.
솔직히 말해.
아, 니들 그러면 자른다.
아, 안 돼!
일단 이제 시작할게요, 게임.
와, 나 먼저 갈게.
풀어줘.
근데 제 앞에 아까 누구 있었는데?
아, 일단 가지마요, 가지마요, 가지마요. 맘대로 가지마요. 가면 때려요.
아, 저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제이?
네, 죄송해요.
잠깐만요.
일단,
야, 나 진짜. <laughs>
일단 이제 가요. 이제 시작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가자, 블루팀 가자!
시작.
블루팀 가자!
어머야.
초보들이 향연.
일단 내려가서 이템들을 버려야겠구만.
초보들이 향연.
왜?
이건 모두 다 bedrock으로 돼 있군요.
이건 치트잖아.
얼른 와.
멋있네요.
응.
내가 이걸 개조하면서 너무 길게 만들었다, 이 통로를.
너무 길어.
아, 근데 너무 재밌습니다. 이거 떨어지면.
운수.
지, 오, 우.
아,
야, 아까 헬렌이 죽였냐?
나 죽었어.
죽었냐?
어?
헬렌이 죽었냐?
아, 거기 물에 꽉 차 있어서 나 돌로
아!
왜?
떨어졌어.
죽었어.
그럼 다시 와. 뭐가 문제야? Why so serious?
야, 능력은?
일단
아, 가, 와, 일단 와, 와, 와.
아, 성질 좀 내지 마. 그쪽 팀 진짜 시끄럽네.
와.
나 그냥 가요?
어. 너 능력 어차피 디오니소스잖아.
일단 땅부터 넓히겠습니다.
아니, 땅부터 넓혀지는 거 일단 흙부터 다 캐요.
<laughs> 어, 너 능력 여기 있다.
흙이요.
있어?
어, 내가 먹었어.
흙부터 다 캤어.
Thank you.
알겠어요.
넌 온다.
운지. 우와.
야!
아, 진짜 내 능력 진짜 쓸모없다.
야, 데스야.
왜?
아, 소리.
에.
에.
지금 몇 시에?
너 왜 그렇게 캐? 데스야, 너 왜 그렇게 캐?
그냥 캐고 있어.
너 줘봐.
싫어.
근데
야, 근데 그거 두 칸 이상으로 타지 마라. 두 칸 이상으로 타면 그거 떨어져서 죽는다.
야, 내 거 능력 상관없다 안 넣나?
형아, 흙으로 이어.
상관없다. 왜 넣어놔, 그걸?
어.
알았어.
아, 너나도 상관없다. 너 나라, 너나.
아, 진짜 좀 진짜 시끄럽다.
미안해. 그럼 우리 말하지 말까?
너 좀 조용히 해주면 안 되겠니?
미안, 초보들이 너무 말이 많아. 넌 페이크야.
너도 그럼 초보구나.
아니야. 아니야. 나 아까 페이크라 했어. 난 아까 페이크라 했어.
뻥치마.
아니야. 내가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처럼 보이겠구나.
창고 있다 넣어놓을게. 3번아.
어?
아, 망할.
어.
넣는다.
흙 떨어졌어.
넣어놔.
흙, 흙, 흙.
그래, 괜찮아.
흙 떨어졌어. 흙, 흙.
어쨌든 이쯤에서 상대팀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조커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지금요? 저 노동하고 있지 않아요.
일단 cobblestone 생성기 헬레니가 못 만들지.
응.
형아, 만들어.
없구나.
뭐 이었어?
열심히 입고 있어.
나 흙 줄게.
흙 떨어질 뻔 봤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야, 잠깐만, 모데야. 이거 잠깐 잘못된 것 같은데?
뭐가?
어째 유리가 우리 쪽이 더 멀어 보인다?
똑같아.
똑같아?
어.
알았어.
나 계산까지 다 했는데.
야, 먼저 살아.
형아, give me the 흙.
여기, 여기.
응, 응.
야, 이러다가 잘못하면 벌써 초반 전투가 벌어질 수도.
어.
모데님, 저희 봐주시면 안 될까요?
왜 봐줘?
안 돼.
포기를.
고수잖아요.
아, 우리 능력이 똥이야.
야야야야, 거기 흙 좀, 흙, 흙, 흙.
그래요?
흙 보고, 흙 보고를 원한다.
와, 근데 진짜 멋있게 지었네요.
흙을 내놔라.
어디서 막 아부질이야.
없다.
왜 없어?
그딴 거 없습니다.
캐지를 않았다.
캐!
알았다.
야, 제이야!
아!
아, 저도 떨어졌어요.
아, 누가 쫓았어?
오빠 나무로 뭐 만들어요?
니가 떨어졌어, 바보야.
누나, 빨리 흙,
야,
나무 막대기 막.
흙.
제이야!
형아, 흙 줘봐, 흙.
누나 여기 있다고 지금.
야, 제이야, 빨리 빨리! 흙 주라고, 흙!
아, 진짜 저쪽 진짜 시끄럽다.
제이야, 흙 주라고, 흙!
때릴까?
흙, 흙, 흙.
네? 흙 주라고요?
흙 주라고, 흙, 흙.
네, 알겠어요. 다 드릴게요. 40개예요.
오이씨, 많이 좋겠네.
네, 많이 캤어요.
뭐야?
그러면 또 넓혀야지.
흙, 요.
여기에서 혼자 딱 보이네.
요, 요.
그럼 저는 계속 캘게요.
Go go go. Go go.
오, 떨어질 뻔했어.
고고고고.
형아, 이거 집 부실까?
계속 캐고 있어.
네.
바닥까지.
아, 부수지 마.
아, 누구 온다.
나야, 나.
몇 시?
아직 시간도 못 봤는데 바로 몇 시냐고 물어보고 계세요?
그냥 보면서 이야기하라 했잖아.
시간 지금 보고.
지금 11시거든?
응.
네.
11시 반.
짠.
네.
11시 반은.
형아, 나 어때?
아, 이런 젠장.
형아, 어디 가고 있어?
어딜 가다니? 나 지금 흙으로
주연이 누나 어디 가? 빨리 와.
아, 그래?
준영이 형, 나 봐봐, 어때?
봤어. 갑바로 치장을 했구나.
이상해.
야, 저기 벌써 중간까지 가버렸구나, 뭐.
초코, 나 뭐해?
조금 죽었다.
나 뭐하냐고.
너 그 개라고!
아, 진짜, 진짜, 뭐, 조커님 성질밖에 안 내?
형아, 나 썩은 것만 입을게.
야, 니가 얘네들하고 함께 봐라. 성질 나나 안 나나.
형아, 나 썩은 것만.
아, 그럼 하지를 마요.
준영이 형,
나가요.
왜 나한테만 짜증이야, 너는?
봐봐.
아니, 너가 진짜 짜증을 좀 진짜.
아, 형아, 그냥 조용히 좀 해.
너 고맨 그냥 자르고 말지.
준영이 형. 준영이 형,
어.
야, 나도 억울하다, 솔직히.
나 썩은 거 입을게, 그냥.
어. 그냥 안 입으면 안 될까? 이따 전투할 때만 입어.
응, 그거 좀.
떨어지면 내고도 다니까.
밤 된다, 오.
잠깐만, 이거 peaceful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 쟤네 몬스터 있어도.
피스풀이야.
체력 채워져?
어.
그럼 peaceful인데?
아니다, 아니다, 아닌갑다. 나 아까 떨어져 죽어서 체력이 채워져. 여기 아래는 왜 이렇게, 왜 안 캐? 응?
이거 있잖아.
아니, 나무 아래는 왜 안 캐냐고, 지금. 나무 보호타원이야? 식목일이니? <laughs>
너가 나한테 흙 좀 줘봐.
조커님 어디세요?
나 흙 캐고 있어.
제가 흙 드릴게요.
흙 줄게.
응, 나 다이아블록 좀
왜?
네?
주게.
왜 아직은 많이 쓸모가 없어,
어?
왜?
흙이.
큰일 났다.
왜?
그래요? 그럼 전 계속 켤게요.
아, 튕겼다, 튕겼다, 튕겼다. 큰일 났다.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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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창고에다 다 넣어놔. 창고에다.
야야, 타고 있다 템 나눠 놓는다. 타고 있다 템 다 나눠 놓는다.
아, 이거. 아!
어? 안 열려.
야, 내 말이 말 같지가 않냐?
안 들어가죠?
아, 큰일 났다. 끊겼다, 끊겼다.
끊겼다.
너 끊겼음?
어.
응, 끊겼어.
아,
아, 이거 내가 템을 막 버리면 안 되구나.
다시 들어.
모드 해놔갖고 다 나갔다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응, 알겠어.
나갔다 들어와.
그럼 지금 나갈게요.
어.
그럼 팀은 계속 똑같.
똑같지?
똑같지?
능력은?
똑같지?
너가?
어?
야, 준종아, 그런데 30분 만에 할 수 있어?
몰라.
아, 너
다시 들어가?
이거
좀만 더 온다고 제가
아, 시끄러워. 그냥 하고.
말해봐, 재영아, 니가.
아니야.
다 들어왔어요?
아니요.
지금 들어가요?
썩 끊겼을 텐데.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다시.
제이야, 어디 가냐?
능력은 어떻게 할 거야?
나 들어왔어.
몰라. 이거 그 능력 아이템으로 돼 있는 사람 무능력자야 될 때던데.
야, 모데야.
어.
지금도 아직도 찍고 있냐?
어.
전부 다 무능력자일 텐데, 그럼.
헐. 아니야.
창고에다 이미 넣어놓은 사람들도 있을걸?
능력, 우리 능력 지금 창고에 있어.
내 능력도 창고에 있고.
아,
나 못 넣었어.
너는 무능력자 됐어?
야, 그런데 지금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끊긴 모습을 보여드리다니.
나 무능력자 됐어.
아, 진짜 우리 팀에서 제일 좋은 능력이 무능력자가 되면 어쩌냐.
아이고.
야, 그러면 일단 다시 가자.
오빠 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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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야 돼, 자야 돼. 들어와, 들어와.
지금 렉이 너무 심다.
야, 들어와서 자.
아, 렉이 너무 심해.
자라고.
기다려. 렉이 심하고.
지연이 들어, 아니, 헬렌이 들어와야 돼. 잠깐, 여기 눈앞, 내 앞에 누구냐?
아,
쩔어.
제이 앞에 있는 사람 누구야?
누구 누워있어?
예.
저 지금 자고 있는데요?
방금 내가 때리네.
나가.
데스야, 와서 자라.
나가. 침대 어딨어?
블루팀.
거기 들어가.
어디야?
뭐야?
아씨, 아니잖아.
아.
블루팀이라고.
아, 뭐해, 왜 자꾸 닫어?
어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렉이 너무 심해.
가자.
괜찮다.
일단 그 템 줄 때 창고에다 넣어놔, 전부. 템 준다고 할 때 버리지
참고했어.
아, 나 무능력자 됐어.
말고. 어쩔 수 없어. 내가 능력을 줄 수가 없어.
혹시 민혁이 능력이 디오니소스는 아니지?
장난해?
나 알려줘도 되지?
장난이야.
어.
나 그거 아르테미스.
오, 에로스?
에로스야.
아, 에로스구나.
오,
에로스 뭐였어요?
오!
어!
오!
철거화살.
오, 거미! 오, 이거 peaceful이 아니구만. 안 돼! <laughs> 떨어졌다! 아, 왔다!
아니라고.
나 아직 안
나 이미
아니라고.
갔는데?
나 내 능력
어딘데?
나 여기야.
버려졌어.
뭐해?
야, 야, 제이야, 데스야.
네.
왜?
저기는 거미 있잖아.
어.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
어.
개쩔어.
나 거미 죽일게.
지금 내 앞에 가고 있네.
나야.
그렇구나. 케빈이구나.
이리 오렴.
야, 얘들아, 흙 좀 캐고 있어라.
어.
우린 흑은, 저 지금 진짜 목소리가 완전 침울해. 완전 칙칙해.
야, 우리 쟤네들보다 뭐 사라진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우린 슬프냐?
<laughs>
누나, 아니, 형아, 흙 다 사라졌어?
오,
아니, 흙 개수가 줄었어.
야, 흙 하나 가서 창고안에 넣어놔라. 흙 하나 가서 창고에다 넣어놔라. 흙 하나를 가서 창고에다 넣어놔라고.
괜찮을 거야.
왜 이렇게 이걸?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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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형아,
어.
흙 두 개.
형, 흙 몇 개 있어, 형아?
흙 두 개.
흙 24개.
흙 두 개를 넣어놔.
어, 나 두 개.
아, 누가 막 길망하냐?
일단 그 뭐지, 꾹 눌러서 템 버리는 그런 망할 짓 하지 마요.
제이야.
아니,
길망.
튕겨요.
제이야.
망한 거 아니에요.
두 개를 넣어놔. 왜 10개를 넣어놓냐 너는?
제가 그랬나요?
옳지 잘한다.
아, 죽을 뻔했어.
니들한테 한 말 아니야, 나한테 한 말이야.
괜찮아, 죽어도.
좀 이따 흙 설치해야 되지
형아,
어?
않아요?
문제였다니까?
아이, 그냥 둬요.
그럴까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님들은 뭐 초보니까.
초보라고 막 무시하지 마요.
전 지금 나무나 캘까요, 그냥?
뭐임?
나무 캐세요.
네.
일단 어떻게든 살아남아요. 뭐야, 이거 안 움직여.
뭐가 안 움직여?
물.
물이.
<laughs> 어떻게 물이 안 움직여?
됐다, 움직인다.
그거, 뭐 뒤에다가, 그거 뭐
그럼 이제 cobblestone 캐세요.
아니, 이제 cobblestone을 만들어야죠, 이 인간아.
뒤에다가,
아, 맞다. 죄송해요.
나무 캐야 되지 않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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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일이지?
왜?
뒤쪽에 용암이 있었어.
어?
아니, 근데 저쪽 팀이 먼저 갔으니까 일단 저희는 산업 가죠?
떨어졌어?
흙 전부 다 창고 속에서 넣어놓으세요.
알겠어요.
저기요. 이쪽 땅을 안 넓히면 어떡합니까 지금?
내가 나무를 넣어놨을 텐데.
근데요, 저 나무 있는데 그거 넣을까요? 나무도?
좋았어.
나무는 일단은
있지, 나무.
몰라.
전부 다 막대로 일단은 막대로 만들어 놓으세요. 막대가 일단 여기서 중요하니까.
막대요?
막대요.
알겠어요.
괜찮아. 블레이즈 막대 너무 만드는데 뭐.
아, 잠시만요.
흙 전부 다 넣어놓으세요.
네, 막대로 만들게요, 저는 일단.
곡괭이 만들어.
일단 cobblestone 생성기는 만들었고. 우와! <laughs> 또 떨어졌어.
조커님, 막대로 다 만들라고요?
형아, 우리 나무 없어.
일단은 다까지 필요 없고 일단은 몇 개만
나무 없다고?
나무 저거, 아, 미안해.
막대로 만드세요.
네.
데스야!
묘목 괜찮아. 묘목 심으면 돼.
빌린다.
아니, 나무 남은 게 저기,
다 맡길게요, 가지고 있는 거.
일단은 흙은 다 넣어놓으세요.
묘목
네.
케빈아, 좀 크게 좀 말해라.
심을게요.
저쪽 팀 목소리밖에 안 들린다.
어,
그러면은 전 이제 뭘 해야 되나요?
저쪽 팀이 내 팀인 줄 알겠다.
어?
사과가 왔는데요?
사과?
네.
어,
사과 떨어졌다고?
네.
이따가 체력 떨어질 때 그거 드세요.
어, 어.
네.
아니, 저 드세요, 저 드세요. 저 지금 체력이 하나가 달았어요.
꼭이요.
형아, 나무가
응.
코블 형은 제가요.
응.
톱을
16개밖에 없어.
아, 괜찮아.
생성이요? 좀만 기다려요.
16개 그 몇 개를 만들고 남는데.
지금 좀 귀하니까 이게 좀
지금 누가?
형아, 내가 만들게.
귀하니까.
응.
이거 많이 더 만들어도 되는 막대를.
저 지금 사과 드릴게요. 앞으로 오세요.
아니, 좀 기다리세요.
어.
<laughs> 저쪽 진짜 영상 찍는 거 잘하나봐.
사과 창고에 넣어주세요. 사과 창고에.
창고에 놓을까요?
형아,
아, 저쪽 팀 좀 조용히 얘기 좀 안 돼요?
나무 곡괭이 만들지 마. 내가 돌 9개 캐줄게.
야야야야, 데스야.
응.
네.
아, 왜 막 조커님 왜 막 이름을 막 줄여서 말해요?
아, 야!
맞아요.
귀찮으니까요.
하데스도 말하기 힘들어요?
제 이름은 하데스입니다.
<laughs> 아니, 귀찮아요.
하데스도 말하기 힘들어요?
어허.
어려운 게 아니라 귀찮아요.
저 귀차니즘.
우리 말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그래서 너도 모델을 부르잖아.
아, 좀 조용히 좀 해봐.
오, 좋았어. 나무 큰데?
니들이 조용한 거야.
야, 좋고, 오케이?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헬렌이 너무 말이 없다.
일단은 지금 그건 귀하니까. 오, 기다려봐. 일단은 좀 싼 걸로 캐도록 해.
뭔 소리?
와봐. 와봐.
9개 캤어.
데스야, 와봐.
9개 캤어?
조커님, 저 일단 나무도 캘게요, 또.
그럼 만들어줘.
나무도.
나무 또 캐세요.
네, 알겠어요.
야, 데스야, 저기 돌곡괭이 하나 놔뒀으니까 갖고 가.
여기 너무 시끄러워.
어디?
저 진짜 시끄럽지?
돌곡괭이.
헬렌이가 시끄럽대.
창고?
아니. 아, 그냥 내가 갖다 줄게. 내가 창고 안 했다고 여덟 개 그거 갖고 와.
또 주시면 안 돼요? 제가 할게요.
님 핵 캔다면서요. 또 캐세요.
흙이? 나무 아니에요?
일단 나무 22개, 그 가공된 나무 22개 넣어놨어.
돌곡괭이 넣어놨으니까 그거 갖고 가세요.
돌곡괭이 넣어놨어.
그래?
조커님, 나무 캐는데요.
아,
그것을 막대기로 또 만드나요?
미안해.
몇 개는?
몇 개 만드세요.
미안해요.
예, 알겠습니다.
몇 개는 또 저쪽에서.
어? 어디 있어? 옆쪽인가?
제가 cobblestone 생성해요.
여기 있다. 근데 왜 돌곡괭이를 4개나 만들었어?
아니, 그거는 좀 캐세요. 아니, 왜 전부 다 창고 속에 모여 계세요, 지금?
켰는데 가려고 하는데 길 막합니다.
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 떨어졌다.
가급적이면 떨어지지 마세요.
일단
인벤토리 되지만 일단 귀찮아요.
여기서 철은 없앴어, 내가. 철이라는 존재를 없앴어.
저기 흙? 흙 주세요, 흙.
흙 막 버리지 마요.
저기 누가 돈 마여야 하는데 흙 주세요, 흙.
창고에다 넣어놔야 돼요.
흙 창고에다 넣어놓으세요.
저 돌 한 개만 주실 분.
돌 없어요. 아니 근데 데스야, 너 죽었냐?
그것도 말하기 귀찮아서.
Cobblestone 몇 개, 아니, 있으시면.
아니 일단은 흙을 달라고요. 흙을 창고에다 넣어놓으라고요.
잠깐만, 지금 내 앞에서 노가다 하는 애 누구야?
저 흙 한 개밖에 없어요, 지금.
돌은 데스가 줄 거예요.
아, 그래요?
아니, 내 앞에서 노가다 하는 애 누구냐고. 애들이 말이 없어.
헬렌.
아니 그렇다고 여기에다 해놓으면
왜요?
아, 너는 왜 여기다 만들어놨어?
어떡해.
아이씨.
야, 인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쩔 수 없는 여기는 흙 다 캐놔야지.
노가다 하는 애가 나야?
저기 근데 야 제이야,
아, 지금 돌캐잖아.
응?
응.
한 칸만 파놓으면 어떡하냐.
나 내 거 개인전 만들었어.
안 파도 털지 마.
하데스님, 저 돌 3개만 주세요.
둘이 그거 두 개 캐고 나는 이거나 캘게.
걸려요.
어느 쪽이 더 유리하지? 물신전인가? 내가 만들고도 모르겠네.
우리 다 따로따로 가볼까요?
일단 40개 정도 캐면 연결할 수 있어.
난 막을게.
일단은 물신전 같은 경우에는 물 막기가 어려우니까 사막 쪽 먼저 갑시다.
40개 됐어요.
그럼 너 헬레나,
기다려보라고요.
응?
사막 쪽 가봐. 내가 물신전 쪽 갈게.
네.
데스야, 돌 있지?
네. 네.
창고에 넣어놔라.
<laughs> 목소리 완전.
야 근데 진짜 데스 형이라 해야 할 것 같아.
응.
<laughs>
데스 형! 데스 형!
네.
돌 좀 창고에 넣어놓으라니까.
반말이냐?
어차피 동갑인데 네 목소리가 지금 그래서 형이라 부르는 거다 임마. 데스 형?
간다고.
야, 미화 형 같은 캐릭터가 탄생했다.
미화형 이름 막 부르지 마요.
아 죄송. 이거 끊어 그냥.
저 지금
끊어.
자르기 귀찮아서 그래.
cobblestone 계속 만들고 있어요.
거기 제 자리예요. 꺼져요.
<laughs> 이름표 완전 걸걸해. 아, 아니, 목소리 완전 걸걸해.
이름이 완전 걸고 엄마 떨어졌어.
근데 여기 뭘 부셔야 되는 거예요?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블럭이요.
그래요? 알겠어요.
데스 형, 넣어놨지?
네. 어?
넣어놨지?
어.
좀 에.
조커 형, 지금 많으니까 광산 캐러 갈까요?
밤 된다.
여기 광산이 없단다 얘야.
아, 그래요?
밤 된다.
그럼 저기로 갈까?
Peaceful mode 아니에요?
그럼 일단
어.
저기 사막으로.
잡을까요?
여기 침대가 없단다.
저런.
침대 죽으면 위에다 스폰돼. 나 지금 최대한 참으면서 말하고 있단다.
뻥치마.
그래요?
맞아. 너 왜 맨날 내가 말해 뻥치지 말래.
<laughs>
아 또 방향을 잘못 잡았어 이런.
속고만 살아갖고.
조코님,
모데야,
어.
정아, 나 완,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지?
어.
뭐라고 검색하면 돼?
어, 안 돼. 나 잘못했다.
뭐 모데의 마인크래프트라 적으면 되냐?
몰라? 알아서 검색해. 내가 알아서 올릴게.
집에, 못해요.
어.
다 먹을 때 해야지.
야, 근데 왠지 우리 분량이 가장 많은 거. 어이, 깜짝이야. 왜 왔어요?
저예요.
우리 팀 왜 이렇게 조용해?
가세요.
저 돌 10개 있어요.
말할 이유가 없을 것
그럼 창고 안에 넣어놔.
그래요?
같아서요.
넣어놓을게요.
응, 응.
선인장도 캐와요?
저 가다 죽으면 어떡해요?
누나, 내가 캘게.
안 죽었잖아.
나와봐.
무서워.
네, 알겠어요.
좋았어.
누나, 빨리 와.
물신전 연결했구만.
일로 와.
아, 누가 먹태한다.
나다.
누나, 뜨거.
나다, 데스야.
일단 우리 팀 기지 지킨 사람 누구 할래?
누나, 내가 갈게. 내가 할게.
제가 우리 팀 기지
너가 한다고?
응,
지키겠습니다.
그럼 일단 저기 물신전 쪽에 금이 8개 있었어.
너는 못 믿어.
응.
금칼 만들어서 지켜.
근데 나는 절도를 해야 하니까.
기다려봐. 사막 좀.
아, 진짜.
일단 암튼 갑바는 맞네 우리 팀에.
진짜 우리 팀에 묘목은 많네.
<laughs>
나 저거
허허허허허.
일단 금 넣어놨어.
캐요?
웃기지
코블
응, 여기에 금도 있군요.
이거 단거리 벌치 아닙니다. 야, 돌 떨쳤냐?
사막 쪽에 금도
네.
아, 왜 이렇게 막 왜 이렇게 막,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있어.
야, 제이랑 데스랑 지금 양쪽에서 함께.
응.
뭔 소리인데?
어디야?
어.
사막 쪽에도 금 있어.
제이랑 데스는 거기 cobblestone 양쪽으로 붙잡고 한꺼번에 캐라고.
사막 쪽에도 금 넣어놨어.
음.
제이야,
네.
케빈아, 진짜 너 목소리,
내 말을 들어라.
뭐라고요?
너 목소리가 제일 낮게 나올 것 같아.
데스와 함께 양쪽에서 캐라고.
왜
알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막 무능력자 돼서 그래?
응,
가지 마세요.
아니면 다른 능력 하나 갖고 올래?
양쪽에서 하나
응,
뽑고 와요?
야, 그러면 차라리
에로스랑 같은 등급의 능력을 하나 갖고 와. 그러면 무능력자니까.
응, 응.
알겠어요.
어디 있어?
와,
우리 또 갈 데 있어요?
아이,
묘목이 자꾸 생겼는데요, 이거?
여기, 저기요.
나무니까.
cobblestone 다 먹어주세요.
먹었어.
어, 어, 나 금 있어. 나 가서 좀 먹어. 어,
아! <laughs> 누가 밀쳤어?
나야.
왜 와 또? 어제건 다 얻어갔어. 가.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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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밀쳐요?
어, 실수.
아, 누가 밀치네.
아, 이 진짜. 연기,
실수.
어디 가세요, 조코님?
미안. 바이비.
뭔,
바이.
지금 우리 팀에는 비밀이 중요해요.
아, 눈 아파. 응?
제이야, 너 때문에 지금 비밀이 다 거의 다 새나갔잖아 지금.
야, 가자.
예?
에이, 하고 있어요.
아, 지금은 안 되는데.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나 이거 한 번만 더 하나.
이거 찍고 있는데, 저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영상 아빠가 영상에 찍으면 안 돼?
뭐야, 이 상자는? <laughs> 뭐야, 이 웨이크 상자는?
영상 찍어야지.
아오.
응.
캔.
캔 TP가 뭐야?
초코 53개 들어왔다.
아.
돌 53개?
응.
상관에다 넣어놔.
돌이 안 먹어져.
나왔어.
왜?
형아, 제우스 할까?
형아, 너 나와. 나오라고.
TP 할까?
아, 예,
형아,
어?
우리 지금 하고 있는데?
제우스 할까? TP 할까?
알아서.
몰라요?
캔 TP가 뭐야?
예,
텔레포트.
어.
저희 5분 안에 끝내야 할 것 같네요.
텔레포트 하자.
5분
아이, 5분 진짜.
야, 문 잠그자.
텔레포트 하자.
문 잠그자, 얘들아.
나 어딨어?
어? 어? 야, 쟤들이 쌓고
난 지금,
나 텔레포트 할게.
올라간다! 쌓고 올라간다! 돌물 만들어!
저기 물신전 갔어요?
어, 나 갔어.
어딨어?
형아, 나 텔레포트 할게.
돌물을 만들어!
어,
또 가고 싶다.
뭐를 또 가?
물신.
아, 내가 갔어. 아, 몹 나올 것 같아서. 몹들 나올 것 같아서.
나무 있지, 나무.
어.
나무로 사다리 만들어.
누가 다 나무 없는데?
안 돼. 어, 큰일 났다.
왜?
왜?
아, 나 지금 잊고 있는데
창고에 나무 있잖아.
응.
돌이 부족해.
나 갈게.
야, 반블럭이다, 반블럭.
형아, 창고에 돌 많아.
존나 반블럭.
어디 있어요, 지금?
나 여기 지금 위에 이었어.
아, 갈게요. 엄마, 나 진짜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져도 괜찮다니까?
사다리 만들어, 사다리.
아,
아, 떨어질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laughs> 네가 떨어지는 것 같아?
느낌이 싫어?
응. 막 떨어질
초코, 어딨어?
어. 나?
응.
나 지금 물신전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어디로 가야 돼?
뭐? 내가 지금 기지로 왔어.
나 지키고 있어.
잠깐만, 그 cobblestone 모아놓은 거 있어? 여기 있네.
초코 뭐 가져가?
있어.
나무?
나무?
형아, 나 지키고 있어.
나무 가져가서 사다리를 만들라니까?
어,
응. 세 개만 설치해? 몇 개 다 가져가?
좋았어. 오, 깜짝이야.
다 가져가.
너 뭐야?
반블럭은 왜?
반블록을 해놔야 더 많이 가지.
사다리 그 사다리 다 만든다.
왜? 반블럭이 왜 더 많이 가?
안 돼, 그건 안 돼.
왜?
반블록을 해놔야 더 개수가 많잖아.
야, 너 빼기 사다니.
아.
<laughs> 너 이제 수학 계산된 거야?
야, 나무 16개 있는데 다 빼게 될거 나를?
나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일부러 무식한 척 한 거 아니지?
아니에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진짜 무식한 거구나, 그러면.
9분이나 그렇게.
왜 얘는 걸을 때마다 점점 왼쪽으로 가는 거야?
야,
<laughs> 무섭지?
어.
마인크래프트의 저주야. 아, 안 돼!
왜?
이건 뭐야, 진짜. 큰일 났네.
잘가! <laughs>
왜?
누가 이어놨네? 나구나.
휴.
좀비가 보인다.
오, 큰일 날 뻔했어. 나 떨어질 뻔했어. 저쪽 팀에서 생을 마감할 뻔했어.
야, 얘들아, 돌검 만들어서 막아.
음.
돌검을 만들어.
뭐야? 야! 돌물 만들어서 막으랬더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죽었어. 잘가 인생.
아이씨, 끝났음?
아니, 안 돼! <laughs> 이게 뭐야?
왜?
나 죽었어. 깨고 있었는데.
왜?
아, 누가 쳤어?
누굴까?
찬범이야.
너구나.
살인마다. 야, 니들아! 야, 얘들아!
왜?
지금 돌 쌓고, 돌 있지?
어.
돌 쌓고 올라가서 저기 길 막, 부셔.
저 근데 돌 없어요.
돌 부셔.
돌 좀 주세요.
야, 기다려. 내가 가서 돌 줄게.
아, 진짜 이건 좀 슬픈데?
슬프냐?
마음이 아파지네.
형아, 나 너무 심심해.
어, 저기 좀비 있어.
좀비 있다고? 죽여.
야, 쟤들 진짜 아무것도 몰라.
아니 말고 <laughs> 저기 글씨 위에.
어.
야야야, 돌 쌓고 올라가서. 야, 곡괭이 줘봐, 곡괭이.
곡괭이나
어.
아, 진짜 길 부수지 마요. 제가 정성껏 만든 엄청나게
뭐 어쩌라고.
저 한 개 있어요, 곡괭이.
곡괭이 주세요.
예쁜 길 부수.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달라고.
형아, 나 너무 심심해.
창고에 있어요, 창고에.
아우씨.
곡괭이 내구도 없어졌어.
너 뭐야? 내 앞에 누구야?
뭐? 곡괭이 내구도 원래 없어지는데 몰랐냐?
내 앞에 누구야 이거?
아, 그러니까 내구도
나.
어,
떨어졌고.
응.
형아, 체스트 안에 상자 다 털어졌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곡괭이.
누가
야, 기다려,
곡괭이 하나 더.
갖고 가?
기다려. 꺼냈어, 꺼냈어, 꺼냈어. 야, 기다려봐.
형아, 거기에 헤르메스 있어?
빙고.
아, 다 털어갔네.
다 들어갔다.
아, 뒤질.
나와.
네, 알았어요.
야, 기다려. 길을 없애, 길을 없애.
저도 올라가고 싶은데.
야, 창고에서 야, 곡괭이 하나.
야, 저기 온다 또. 야, 저기 계속 온다. 야, 돌칼 들어, 돌칼 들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진짜 무섭게 하지 마요.
올라가, 돌 줄게.
너무 무서워요.
돌 줄게, 올라가.
돌 타고 올라가라고요?
돌 줄 테니까 올라가라고. 돌 줄 테.
아, 돌을 상자에서 갖고 가야지.
엄마 누구야?
야, 돌 줬어.
아, 나 뒤로 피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나와?
누가 먹었어요, 돌.
그니까 먹고 올라가라고.
아, 진짜 이게 진짜 멀어.
아, 전 안 먹었다고요.
아우.
어떤 사람이 먹었어요.
어, 아, 나 진짜 다시 또 기지 가야겠다.
아니구나. 누가 먹었어요, 또. 형이 아. 사대표님이 먹었어요?
아, 진짜 멀어.
아, 우리 cobblestone 다시 캐야 돼.
쌓고 올라가. 돌검 갖고 찾고 올라가.
나 있어, 나 있어.
저한테 빨리 주세요.
Cobblestone 상자 있다, 너나.
누나 지켜봐.
야, 그리고 cobblestone 남은 거 있으면 빨리 나한테 줘.
아, 진짜 헤르메스 누구야?
나다.
아,
내가 다 털어갔어.
어.
야, 준영아, 나 아까 창고 옆에 있는 게 누구냐고 물었지?
어, 창고 옆에?
나야. 아까 니가 돌아오고 나서 너 누구냐고 했잖아.
어.
지금
어, 근데, 아, 이민혁이 헬렌이라 했어.
창고 옆에. 그게 나야. 그게 나야.
조커님 어디 있어요, 지금?
너지? 너 지금 쌓고 올라온 게 너지?
저예요. 네.
Cobblestone 여기 있다.
계속 올라와. 여기 같은 높이까지. 이어. 이어, 이어.
됐어요.
돌 줘, 돌 줘, 돌 줘. 나한테 돌 줘.
cobblestone이요?
어, 돌 주라고.
됐어요.
본때를 보여주지. 반블럭이 몇 개냐, 지금 이게. 두셋이 넘어갔어.
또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우리도 돌검, 돌검.
아, 누가 죽였어. 누가 죽였어.
저 검 한 개 있어요.
오, 죽였어?
지금.
야, 누가 나 죽였어.
오, 예.
아, 그런다고 싹 털어가냐?
주라고.
아, 나무가 없잖아.
지금 주라고.
아, 이 나무 막대기가 없어.
아깝다.
어떻게.
아,
그것도 내가 다 들어가.
아니, 나무 막대기는 진짜 좀 놔두지.
됐어요, 켰어요.
아, 겁나 야리해.
저 그럼 이제 하나도 없어요. 곡괭이밖에 없어요.
기지 부수긴 돼.
내려가서 지키세요.
그냥 부숴.
야, 먼저 지켜봐. 우리 저거.
내려가라고요, 저보고?
네, 내려가서 지키세요.
<laughs> 지키고 있어? <laughs> 아, 재밌는데?
아, 누가 또 나 죽여.
수녀님이 됐다.
<laughs>
아, 조용히.
수녀님이 됐다, 내가.
나.
아, 이따 모데 패야지.
왜 날 패?
모데가 나 죽이고 있어.
아, 저도 죽었어요.
너냐? 너야? 야, 니가 왜 통로 쪽으로 올라와?
아휴.
어?
야, 왜 통로 쪽으로 와, 바보야.
팀킬이냐, 팀킬?
야, 난 쟤네 팀인 줄 알았지, 오니까.
멋지네요, 이거 굿자.
야, 어? 어?
어, 너무 잘했다.
어?
잘 죽어.
아, 진짜, 야, 근데 왜 통로 쪽에서 오냐고.
아, 나 누구냐? 사슬갑바 누구냐?
찬범이 형이지.
아, 진짜.
야, 이제 2분 남았다, 2분.
씨?
아, 진짜 이거 거의 우리가 이겼는데.
2분 남았어.
2분 남았다잖아요.
뭐.
2분 남았다는데 이거 솔직히 거의 우리가 이겼죠.
어쩌라고.
아, 진짜 고멤 자를 거야, 나. 너 내 영상 출연하지 마.
아, 야.
야.
승부의 세상은 냉철한 거다.
야, 튕겼잖아.
튕겼어?
뭐?
아, 왜 죽여?
아, 끝났어.
아니, 그럼 이거 우리가 이겼지.
왜?
아니, 니들 우리 팀 기지를 온 적이 헤르메스 말고 온 적이 없잖아.
알았어, 그냥 말할게.